안녕하세요 여러분, 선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컴활 1급을 합격해 왔습니다. 와! 딱 오늘 9시에 결과가 발표가 났거든요. 원래는 10시에 났는데 9시 한 10분쯤 들어가니까 나 있더라고요. 제가 그 결과 발표부터 안 보고 합격 확인부터 봤는데 합격 확인에 제가 1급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뭔가 김이 샜잖아요. 제가 시험을 3번 봤어요. 원래는 한 번만 예약을 해놨었는데 뭔가 시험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불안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좀 취소표 나는 거를 그때그때 잘 잡아가지고 시험 보는 날, 그 다음날, 또 그 다음날 그렇게 연속 3번 시험을 봤어요. 연속 3번 시험 본 이유는 그냥 한 번만에 완벽하게 해서 한 번만에 붙어야지 했는데 3일 전까지 접수가 될 거거든요. 확실하진 않아요. 직전이 되니까 뭔가 불안해가지고 사람들은 막 연속적으로 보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던데 이게 자리빨도 있고 또 시험 운빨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여러 번 보는 게 좋다고 하는데 내가 완벽하지 않으니까 운빨이라도 받아야겠다 하고 <laughs> 이렇게 급하게 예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연속 3일 동안 시험을 보고 왔고요. 첫 번째 시험은 예상대로 불합격이었어요. 처음 시험 보고 나서 이거 기본은 떨어지고 아주 운이 좋으면 붙겠는데 싶었는데 컴활은 되게 변수가 많잖아요. 합격하면 점수도 안 알려주고 문제도 막 이렇게 나오지 않다 보니까 감점될 요인도 되게 많거든요. 실수하는 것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예상 점수보다 마이너스 10점은 깔고 가야 된다고 들었어요. 근데 역시나 불합격이었고요. 엑셀에서 67점, 컴활에서 59점 이렇게 불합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험 때는 이게 제가 총 3번 시험을 봤잖아요. 근데 첫 번째 시험보다 두 번째 시험을 더 잘 봤고 두 번째 시험보다 세 번째 시험을 더 잘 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도 연속적으로 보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. 체력이 된다면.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았는데 끝나고 나니까 피곤하더라고요. 두 번째 시험은 저녁에 보고 세 번째 시험은 오전에 보고 했어요. 그래서 그 근처에 있다가 시험을 따닥 보고 이렇게 돌아오는 방식으로 시험을 봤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, 세 번째 거가 모두 합격을 했고요. 그리고 사실 제가 컴활 2급 합격 후기를 올린 게 12월 달이잖아요. 12월 12일에 올렸었는데 원래 엑셀 2010 버전을 봤는데 2016 버전으로 2021년 올해부터 바뀌었거든요. 그 개정 전에 봐야겠다 했는데 저희 편집자님께서 개정 후에 합격한 게 조금 더 조회수가 높지 않겠냐 하니까 완전 일리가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공부하기가 너무 싫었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년으로 2021년으로 넘겼는데 제가 그걸 까먹고 있었어요. 1월달 말쯤에 생각이 났을 거예요. 1월달은 그냥 탱자탱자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헉, 맞다, 1급 해야 되는데 하고 열심히 들어가서 접수를 했는데 요즘에 완전 접수가 박 터지잖아요. 근데 제가 딱 들어갔을 때 다행히 취소표가 있더라고요. 좀 시간이 넉넉한 시간이 있어서 아, 조금 이따 공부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해서 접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접수 팁! 일단 널찍하게 기간을 잡으려면 일찍부터 해놔야 되잖아요. 접수 딱 풀렸을 때부터. 그거 아니면 운 좋게 취소표를 얻거나 그렇게 하는 방법인데 저는 되게 취소표가 많이 떴거든요. 어떤 게 뜨냐면 얼마 후 거, 한 3일 후인 시험들은 취소표가 되게 많이 나와요. 특히 밤에 이게 12시 전에 취소를 해야 되다 보니까 10시부터 한 12시 사이에 취소표가 이렇게 새로 고침하면 계속 뜨거든요. 그래서 저는 첫날 거 말고 두 번째, 세 번째 거는 다 그때 잡았던 거여가지고, 그리고 잡아놓고 시간은 다시 나오는 걸 바꾸고 안 나오면 그냥 그대로 보고 그런 식으로 하면 돼가지고 취소표를 조금 노리자. 특히 밤 시간대 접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그때 시간을 노리시면 될 것 같고요. 그거 말고 조금 일찍 접수를 하는 거는 그냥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고 열심히 <laughs> 운을 기다리는 그런 방법밖에 없어서 차라리 그냥 시험을 이때쯤 보자 하고 공부를 그때까지 해놔요. 그리고 그 전에 시험 볼 때쯤 됐다 하고 이렇게 접수 딱딱딱 들어가면 아마 다 날 거예요. 저는 났어요. 그냥 얼마 전이거든요. 또 컴활이 실기는 결과 발표가 2주 뒤에 나잖아요. 2주 뒤 금요일에. 그러다 보니까 연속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취소표도 그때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. 왜냐면 결과 발표 난 후로 잡아놨다가 합격을 했다. 그럼 취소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런 식으로도 많이 나기 때문에 합격 발표 시간대를 노리거나 또 그런 걸 응용해서 나도 합격 발표가 난 뒤에 하나 잡아놓고 붙었으면 취소하거나 그런 식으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2급을 공부를 했었잖아요. 그래서 2급을 합격한 뒤에 1급을 본 건데 2급은 솔직히 제 기준으로는 되게 쉬웠거든요. 그냥 공부 좀 열심히 하면 시험 시간도 넉넉하고 엄청 쑥쑥 잘 풀렸어요. 그래서 저는 시험 보고 나서 아, 나 100점인가 봐 그럴 정도로 거의 완벽하게 공부를 해갔었어요. 근데 1급을 2급처럼 생각했다, 살짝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살짝 그냥 어려운 건 들어서 알고 있긴 하지만 2급도 어렵다는 사람 많던데 그럼 1급도 어렵다고 하는 거 어느 정도는 그거 된 거 아닐까라는 <laughs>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아니더라고요. 1급은 정말 어렵습니다. 제가 2급 할 때는 시간도 엄청 널널하고 했는데 1급은 시험장 갔을 때 시간이 남아본 적이 한 번도 없고요. 시간이 계속 모자랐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공부하실 때 시간 측정해가시면서 시간 조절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시험 되게 중요한 게 검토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원래 좀 실수를 많이 하는 성격이어서 검토할 때 실수가 무조건 나왔었는데 시간을 조금이라도 남겨서 검토를 해봐야 되는데 저는 검토를 엑셀 부분에서는 한 번도 못했거든요. 시간이 맨날 모자라서 맨날 한두 문제는 못 풀었어요. 시간이 없어서. 그러니까 시간 배분을 잘 해야 되고, 그리고 공부하다가 엑셀을 거의 다 공부해가는데 아직 XS가 남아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난 진짜 절망. 와, 이걸 더 공부해야 된다. 공부를 얼마나 해야 되는 거지? 그리고 외울 것도 훨씬 많아요. 유형도 너무 다양하게 나오고. 그래가지고 어려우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. 근데 저는 솔직히 이번에 2급보다는 공부를 좀 덜한 것 같아요. 비슷하게 공부 시간은 비슷했던 것 같은데 2급은 좀 거의 완벽하게 공부했고 1급은 아, 이거 이러고 시험 보면 나 불합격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으로 시험을 봤습니다. 근데 운이 좋게도 합격을 했어요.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, 운이. 그래서 제가 처음 시험을 봤을 때는 뭐야, 왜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나와서 제가 기출문제 풀면서 하나도 보지 못했던 그런 문제가 나와서 아, 이거는 불합격할 수도 있겠는데? 거의 불합격 하겠는데 하는 심정이었고, 두 번째 때는 오, 그래도 합격 커트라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 불안하다 였고, 세 번째는 이거 합격이다. 합격이야, 합격, 이건 무조건 합격이야 했는데 제가 계산 문제에서 실수를 한 거예요. 계산 문제에서 그 식을 다른 데다 쓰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제가 그냥 식 연습한다고 옆에다 써놓고 제출하고 보니까 내가 그걸 안 지운 게 생각이 난 거야. 헐, 이거 실격이면 어떡하지 해가지고 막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안 알려주더라고요. 결과 발표 때 보면 된다고 막 해가지고 했는데, 아니 그때 이거 실격만 아니면 된다, 이거 계산 문제 전체가 0점 처리해도 나는 합격할 것 같다, 그 정도로 시험 문제가 괜찮았거든요. 저도 잘 봤고. 근데 다행히 합격을 한 거 보니까 실격은 아니고 감점이거나 0점 처리일 것 같아요. 완전 생뚱맞은 곳에 썼거든요. 계산 문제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옆에다가 식을 써놔가지고 저는 너무 걱정했는데 그나마 다행이었고요. 그리고 제가 이건 어떻게 푸는 건지 모르겠는데 세 번 시험에 다 나왔던 게 있거든요. 그것도 제가 요약에 써드릴게요. 요약은 영상 어딘가에 비밀번호를 써놓겠습니다. 영상을 다 봐주셔야지 비밀번호를 알아서 요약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. 댓글에 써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진짜 자리마다 문제 난이도 차이가 엄청나게 심해요. 또 엄청 쉽진 않겠지만 쉬운 데는 쉽고 어려운 데는 진짜 어렵고 하거든요. 저도 시험을 보면서 시험을 하루씩 봤지만 점점 실력이 늘어갔어요. 실전에서 느는 타임인가 봐요. 이날보다 둘째 날에 더 늘었고 셋째 날에 더 늘었고 했기 때문에 연속으로 보는 거 정말 추천드리고요. 공부 기간은 제가 그 전에 2급을 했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사람보다는 짧게 잡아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 2주 정도 생각하고 실제 공부한 시간은 한 일주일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일주일 정도 하루, 주말에는 한 5시간? 이 정도, 5, 6시간 하고 주말 아닐 때는 3시간 하고, 인강 본 시간은 제외예요. 기출문제 푼 시간만. 제가 이런 인강 같은 거는 언제나 그랬듯이 돈을 들여서 하진 않았고요. 막 컴활 인강에서 유동균 선생님, 그 선생님 유명하시잖아요. 근데 뭐 그런 거 하나도 안 보고 기출문제 책도 그런 거 안 샀고 그냥 인천 사이버 교육센터에 무료 인강이 있어요. 근데 이게 개정 후가 아니라 개정 전이에요. 근데 어쨌든 이론은 똑같잖아요. 그 별 문제가 많이 바뀐 것도 아니어가지고 일단은 그걸로 이론을 했는데 저는 막 실습하면서 똑같이 따라하면서 한 게 아니라 일단 그거를 그냥 누워서 보고 가끔은 대충 보고 가끔은 외우면서 보고 막 그런 식으로 한번 그냥 쭉 했어요. 쭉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당연히 거기 나와 있는 문제들은 한 번씩 풀어보긴 했어요, 나중에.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인터넷에 기출문제가 올라와 있는 것들도 개정 후가 아니라 개정 전이잖아요. 그래서 개정 후 걸로 시험 보면 좀 그래도 꽤 달라질 것 같아가지고 개정 후에 문제 방식을, 문제 유형을 파악한 뒤에 공부를 해야지 효율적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 공단에서 올려준 그 A형, B형 이렇게 문제 유형이 있어요. 그걸 유튜브에서 같이 풀면서 하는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걸 먼저 보면서 유형을 익혔고요. 그리고 기출문제도 사실 이게 한 문제 푸는데 막 2급처럼 10분, 20분 걸리는 게 아니라 시간 진짜 꽉꽉 채워서 막 모르는 것까지 하고 나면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, 한 문제를 푸는데. 근데 또 엑셀하고 액세스 둘 다 풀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기출문제를 많이 풀진 못했어요, 이번에는. 기출문제 받아놓은 건 많은데 1, 2개년 정도 풀었던 것 같아요, 저는. 근데 당연히 더 많이 풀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대신에 그 1, 2개년을 계속 반복해서 팔아요, 연속적으로. 이게 잘 안 외워져요. <laughs> 이게 계속 반복해서 해야지 2급 마냥 막 팍팍 외워지지가 않더라고요. 다음에 또 풀면 까먹고 있고, 다음에 또 풀면 아 이거 알았는데 기억이 안 나네 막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, 만약에 1, 2, 3, 4, 5까지의 기출문제가 있으면 1번 풀고 그 다음에 2번 풀고 다시 1번 풀고 그 다음에 또 3번 풀고 1번 풀고 2번 풀고 이런 식으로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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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쌓아가는, 첫 번째 것만 좀 많이 잘하게 되는 그런 방식으로 했는데, 일단은 기출문제를 풀면서 이론을 전부 다 알진 못하더라도 최대한 그냥 풀려고 노력을 했어요. 처음에는 막 찾아보면서 풀어보기도 하고, 이런 외울 거는 그때그때 외우면서 풀어보고 막 그런 식으로 이론을 좀 어느 정도 쌓아놓긴 했지만 실전에서 문제를 풀면서 좀 더 쏙쏙 들어오게 하려고 했거든요. 아, 이 문제에서 어떤 걸 암기해야 되는 게 나왔으면 그걸 그제서야 암기하고 또 풀어보면서 암기했던 걸로 다시 적용해서 풀어보고 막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풀고 마지막에 이렇게 공부했어도 못 외운 게 많아요. 이게 외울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막 외워지지도 않아. 뭐라 영어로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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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로그램 하는 것처럼 막 그렇게 되잖아요. 그것도 잘 안 돼가지고 그냥 그거는 직전에 시험 한 진짜 하루 전에 외워가지고 그 유형 문제 풀어보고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엑셀에서 마지막 문제, 두 번째 문제? 그거를 포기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. 왜냐면 그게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좀 외울 게 많기도 하거든요. 근데 저는 그거는 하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 그 문제가 쉽게 나올 때도 있고 또 계산 문제가 어렵게 나올 때 계산 문제 틀리고 그것까지 틀리면 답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래도 최대한 포기하는 문제가 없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외우려고 하면 금방 외워져요. 좀 많이 많이 연습해보면. 근데 저는 액세스 쪽에서 많이 못했어요. 뭐 엑셀이 더 쉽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저는 액세스가 더 어렵더라고요. 액세스가 공부하는 기간이 더 짧아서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그 마지막에 query랑 뭐 어디 뭐 들어가서 하는 거 잘 못해요. 그거 잘 못하는 상태인데 다행히 합격을 했습니다. 더 잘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자주 나오는 거는 다 외워갔거든요. 제가 정리를 살짝 해드릴게요. 제가 마지막에 좀 주로 암기했던 거, 초반에는 그냥 자주 나오는 거랑 쉬운 것들은 잘 외워지잖아요. 그냥 공부하면서. 네, 좀 제가 느끼기에 나중에 못 외웠던 것들을 조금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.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저희가 정리를 잘 할진 모르겠네요. 그 진짜 이 컴활은 어렵기도 어렵고 합격률도 엄청 낮고 또 나도 모르게 감점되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나 이건 분명히 합격한 것 같아 하시는 분들도 나 왜 불합격이지 하고 불합격 되신 분들도 많고 잘 풀었던 부분에서 빵점 처리가 된 부분도 많고 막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를 하고 실수하는 걸 되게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저도 거의 시험 맨 마지막 날에 알았어요. 이게 팁 중에 하나가 매크로 부분 할 때 만약에 조건부 서식인 거는 저희가 매크로 눌러봐서 테스트를 해보잖아요. 근데 조건부 서식인 매크로는 그 매크로를 누르면 조건부 서식이 두 개 돼요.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고 나면 조건부 서식을 삭제를 해줘야 합니다. 안 그러면 감점이나 빵점 처리가 될 수 있는, 아마 빵점이지 않나? 최대한 좋은 방법은 그냥 테스트를 하지 말고 완벽하게 만들어라. <laughs> 네, 불안하니까 테스트를 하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흔적을 남기지 않게. 이거 조건부 서식 이건 진짜 모를 것 같아요. 저도 전혀 몰랐어요. 그래서 어쨌든 총 정리하자면 저의 공부 방법은 인천 사이버 그 강의를 그냥 한번 쭉 들어서 이해를 하도록 노력하고, 그 다음에 2021년 새 거를 가지고 먼저 공부를 해서 문제 유형을 익히고, 그 다음에 기출문제 구글에 컴활 1급 실기 기출문제라고 치면 쭉 나와요. 그걸 다운받아가지고 공부를 하면 됩니다. 그래서 공부를 하는 방식은 문제를 한번 쭉 풀고 틀린 문제에서 외울 거는 또 거기서 즉석으로 외우고, 그런 식으로 풀고 나서 또 반복. 다른 거 풀었다가 또 풀었던 거 또 풀고 막 그런 식으로 못 외운 건 또 외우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고, 마지막에는 뭐 좀 정리된 거에서 이거는 내가 처음 보는 건데 이런 거를 다시 한번 암기해보고 하는 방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.
어쨌든 그렇게 해서 저는 운이 좋게 합격을 했습니다. 와, 그래도 이 연속 3번을 저는 한 번이라고 생각해요. 한 번에 시험을 합격 발표는 한 번 났으니까 이 정도면 한 번에 합격한 거 아닌가요? 나름 만족스럽습니다. 이 컴활 1급이 지금은 공무원 시험에서 원래 가산점이었는데 좀 없어진 것도 많긴 한데 컴활 1급이 어려운 시험인데 필수적인 자격증이 되어버렸잖아요. 취업하는데. 원래는 합격률이 더 낮을 거예요. 모두가 이렇게 무조건 따야 된다 막 이렇게 따는 거여서 훨씬 더 어려운 그런 자격증일 텐데 이거 공부하면서 너무 어렵더라도 많이 시무룩? 의기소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너무 하면서 뭔가 왜 못하지? 왜 이렇게 어렵지? 막 했었단 말이에요. 근데 당연히 누구한테나 다 어려운 거니까 그냥 차근차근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험 연속으로 해야 돼요. 이건 진짜 <laughs> 운이 꽤 통하는 시험이기 때문에. 이렇게 끝입니다. 제가 요약을 올려드릴 테니까 요약 최대한 잘 정리하려고 노력을 해볼게요. 그 대신 여러분 댓글 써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아시죠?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자격증을 뭘 딸지 고민을 해보면서 여러분 저 다음 자격증 뭐 딸지 추천해주시고요. 그럼 여러분 안녕!